음. 음. 되게 작은데. 음. 아유, 아직 애기 어리다. 조금 더 잘 돌봐래. 음. 우리 호동이 불쌍하게 됐네. 야 때문에 막. 어찌나 고함을 지르는가 호동이가 길을 못 펴네. 음, 어린 게 새끼를 낳아가지고. 준성아 꼭 하자. 자꾸. 엄마는 어디 가고 애기만 왔네. 응? 아가. 아이고. 아이고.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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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
아이고, 치대고 난리네. 아이고, 아이고. 네. 음, 그랬어. 아이고, 아이고, 그랬어. 응? 아야야. 그랬어, 그랬어. 아이고, 난리다. 어휴, 아이고, 이제 새끼도 안 놓고 편하고 좋지? 많이 먹어. 왔나? 장미야, 힌치야. 밥 먹어. 이모 밥 갖다 놨네. 왔어요. 이리 와봐봐. 다시 세팅해 놓을게. 어, 얼른 와서 밥 먹어. 물도 먹고. 아이고, 이뻐라, 우리 애기들. 에휴, 먹어. 먹어라. 아이고, 이뻐라. 음. 아이고. 아직 엄마 안 왔어요. 아이고, 막내야. 막내 민키야. 민키는 배 괜찮나? 삐뿌도 괜찮나? 싸우지 말고. 아이고, 우리 민키. 아이고. 갑시다. 갑시다. 안으로 갑시다. 안으로 갑시다. 이리 와, 이리 와. 안으로 갑시다. 밥 줄게. 밥 줄게. 아이고, 민키는 복수, 복수도 안 차고 괜찮네. 응, 그 다행이다. 민키 복수도 안 차고 괜찮아요. 응, 울지 마세요. 안녕, 엄마. 응.